스캘핑 매매라는 거는 초단타 매매예요. 초단타 매매. 초단타 매매란 뭐냐? 자, 캔들을 일 분봉에다 두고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호가창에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여기서 예를 들면은 롱이 갑자기 추추추추추 추추추추 막 치고 갈 때 있죠. 이게 치고 갈 때. 이럴 때 여기에 편승을 해서 상승하는 쪽으로 편승을 해서 여기서 몇 호가 먹고 빠져나오는 매매가 바로 스캘핑 매매예요. 오케이? 스캘핑으로 해서 뭐 오십 퍼센트 수익 났다, 백 퍼센트 수익 났다, 이거는 절대 불가능해요. 절대. 스캘핑은 이러한 움직이는 방향 그대로 따라 들어가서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매매를 스캘핑 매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는 뭐예요? 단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리딩해드리고 있는 매매가 단타 매매인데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짧은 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짧은 스윙. 여기서 숏 잡아서 빠질 때 수익 내고 나오고요. 그죠? 지지라인에서 롱 잡아서 반등 시 저항라인까지 해서 먹고 나오고, 즉 이 가는 방향에 반대로 배팅하는 거예요. 반대로 올라왔다 숏, 내려왔다 롱, 올라왔다 숏, 내려왔다 롱. 오케이? 그래서 제가 딱 네 글자, 단타에는 딱 네 글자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뭐예요 그게? 내가 매 롱 하면 열이 올라서 피가 거꾸로 솟는다. 어. 아셨죠? 그래서 단타의 기본은 내려오면 롱, 올라가면 숏. 스캘핑은 움직이는 방향대로 올라가면 롱, 내려가면 숏. 반대예요, 반대. 아셨죠? 스캘핑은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거고, 단타는 스캘핑에 비해서는 저항라인까지 몰고 가는 매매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수익을 크게 보고 진행하는 매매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